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칠만 이천사백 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사천칠백 년 중국 업어 기르고 이천칠백 년 일본 젖먹이고 삼만 년 이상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칠십오. 단군조선 연대기 사십. 제이십사 대 연나 천황의 역사. 섭정 고불가, 소도 제천, 태제 솔나. 일. 황숙 고불가를 섭정으로 삼다. 서기전 천백육십일 년 경자년에 아우 솔나를 태제로 세우고 황숙 고불가를 섭정으로 삼았다. 태제는 천황의 아우로서 대를 이어 천황이 될 자리가 된다. 황숙 고불가는 조부인 색불루 천황의 아우이며 연나 천황에게는 종조부가 된다. 섭정이란 정치를 대신하는 것을 의미하는 바 아올 천황이 황숙 고불가를 낙랑올에 봉하여 다스리도록 하였던 것이며 연나 천황이 조정으로 불러들여 섭정을 맡긴 것이 된다. 단군왕검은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 조선을 개국하면서 마한과 번한을 비왕으로 분봉하여 마한 땅과 번한 땅을 섭정케 하였으며 스스로는 천황으로서 진한 땅을 다스리다 연세가 많아지자 태자 부루에게 정사를 맡김으로써 태자 부루가 단군조선 전체의 섭정비왕인 진한으로서 천황격이 되고 단군왕검 천황은 저절로 천황보다 높은 천제로 받들어진 것이 되는데 늦어도 서기전 이천이백육십칠 년 이전부터 태자 부루가 진한으로서 섭정을 한 것이 될 것이다. 태자 부루 이후 단군 조선의 역사에서 공식적으로 단군 조선 전체 또는 진조선을 섭정한 기록으로는 황숙 고불가의 섭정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다. 낙랑올은 단군 조선의 천황이 직접 봉하였고 번조선의 북쪽에 위치한 나라로서 번조선이 아니라 진조선의 관할에 속한 나라가 된다. 천황의 아우가 봉해진 나라이므로 일반적인 제후국이 아니라 군국 이상의 나라가 된다. 후대에 나타나는 소위 한사군의 하나인 낙랑군은 낙랑올에서 유래된 이름이며 원래의 번조선의 땅과는 구분되는데 지금의 난하중류 유역의 동서에 걸치는 지역으로서 번조선의 북쪽에 위치한 것이 된다. 번조선 직할지는 지금의 영정하 동쪽으로 대릉하에 걸친다고 보면 될 것이다. 번조선의 동쪽에는 진번국이 지금의 요하 서쪽으로 대릉하 지역에 걸쳐 위치하고 번조선의 북쪽이자 진번국의 서쪽에 구려국이 위치하며 구려국과 번조선 사이에 낙랑올이 난하 중류 지역의 동서에 걸쳐 있는 것이 된다.
번조선의 서쪽이자 구려국의 남쪽에 북경과 천진을 중심으로 하는 고죽국이 소재하며 고죽국의 남동쪽이 되는 산동반도 지역에 청구국이 위치하며 산동 지역의 서부에 남국이 위치하는 것이다. 남국의 서부에 서기전 천이백삼십육 년에 봉해진 엄국이 소재하며 남국과 청구국의 남쪽에 서국이 소재하고 서국의 남쪽이 되는 회수 지역에 회국이 위치하는 것이 된다. 단군 조선 시대의 홀이라는 이름으로 된 땅으로는 낭랑홀과 엄독홀이 기록에 보이는데 그 외에도 홀이라 이름이 붙여진 나라가 있었던 것이 될 것이다. 홀이란 고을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의 군단위에 해당하는 행정단위가 된다. 원래 군이라는 글자가 자체적으로 군의 나라라는 의미를 가진다. 이소도 제천. 서기전 천백육십 년 신축년에 모든 한들이 조서를 받들어 소도를 증설하고 하늘에 제를 올렸으며 나라에 큰일이나 이변이 생기면 여기서 기도하여 백성들의 뜻을 하나로 세웠다. 소도는 지방제후국에 거의 모두 설치한 것이 되며 이때에 이르러 증설한 것이 된다. 그리하여 단군 조선의 중앙조정에서 직할한 소도를 상소도라 한 것이 된다. 서기전 천팔백구십일 년에는 열두 명산에 국선소도를 설치하여 한웅상을 모셨는데 국선소도는 단군 조선 조정에서 엄선하여 설치한 소도가 된다. 삼태제 솔라 즉위. 서기전 천백오십일 년 경술년에 연나 천황께서 붕하시고 태제 솔라가 즉위하였다. 제이십오 대 천황으로 즉위한 솔라 천황은 연나 천황의 태자라고도 하고 태제라고도 하는데 연나, 을라, 솔라라는 인명을 고려하면 모두 아울 천황의 아들로서 형제간이 되는 바 솔라는 태자가 아니라 태제가 되는 것이다. 아울 천황이 칠십육 년 재위하고 아울 천황의 아들인 연나 천황이 십일 년 재위하면서 황숙 고불가를 섭정으로 삼은 것과 연나 천황의 아우가 되는 솔라 천황이 팔십팔 년 재위한 것을 보면 연나 천황이 즉위하면서 건강 문제로 황숙 고불가에게 섭정을 맡긴 것이 되고 솔라 천황은 연나 천황보다 나이가 훨씬 적거나 장수한 것이 될 것이다. 한편 아울 천황의 작은 아들 고을라가 봉해진 신도인 제주도에 출현하였다는 선량한 신하인 양을라와 으뜸 백성인 부을라도 각 제주 양씨와 제주부씨의 시조가 되었다 하는데 여기서 을라는 아기 또는 후손이라는 말이 되며 후대에 출현하는 김알지의 알지나 누르하치의 하치와 뜻이 통하는 말이 된다. 알지와 하치는 모두 아기 또는 아지를 나타낸 이두식 표기이며 새끼라는 말로서 후손이라는 뜻을 가진다. 양씨는 후대의 양씨로 한자가 바뀐다. 제이십사 대 연나 천황의 시호는 서제이다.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